아, 우리가 어디를 갈 거냐면요. 블랑드 블루에 가서 신상젤을 따질 거예요. <laughs> 어디부터 가야지? 게리요.
지금 이십 퍼센트 할인되셔서 오만 오천
아니요? 아, 네, 주세요. 어.
이십오만 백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여기요.
일시불로 해드릴까요?
네. 네. 음. 요거. 오늘 박람회 가서 사온 제품들이에요. 언박싱을 해볼까요? 일단 첫 번째로는 메이요에서 펜큐어를 샀습니다. 제가 원래 쓰고 있던 제품인데 응? 저희 실장님이 핀큐어를 바꾸셔야 된다고 하셔서 추천해줬어요. 그래서 저도 그냥 박람회 간 김에 하나를 더 사왔습니다. 이렇게 네모나게 되어 있고요. 옆에 눌러서 큐어를 하는 제품이에요. 저는 위에 달려있는 것보다 옆에 달려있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이제 여기다가 파츠 같은 거, 동그란 진주 파츠 같은 거 붙여놓으면은 버튼 어디 있는지 바로바로 알 수 있어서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펄스젤에서 순백 클리어 젤? 요걸 사봤거든요. 이게 non-top이어서 약간 크레이지 그 top처럼 오버레이용으로 쓸 수 있는 거라 옛날부터 한번 궁금했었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오버레이 젤 치고는 살짝 묽기는 한데 그래도 엄청 막 흐르는 제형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파츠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 진짜 많은 사람들을 비집고 들어가서 샀습니다. 원래 다 기존에 있는 파츠들이거든요. 근데 요런 로즈 골드 색깔이 없어서 로즈 골드 색깔 위주로 쟁여왔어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도 쓰려고 이제 트리 파츠랑 이 루돌프 순록 파츠, 이런 겨울 니트 파츠 같은 것도 조금 사왔고, 진주 파츠가 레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크리스마스 아트 만들 때 잘 쓸 것 같아서 레드도 샀습니다. 그리고 요것들은 저희 샵에서 진짜 많이 쓰는 명품 스티커들인데요. 뭐가 없는지 기억이 잘 안 나서 제일 그냥 많이 쓰이는 스티커 위주로 갖고 왔어요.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아, 이것도 펄스젤, 펄스젤에서 퍼스트, 퍼스트 스트릿에서 산 글리터예요. 그냥 뿌리는 글리터. 얘는 얼음 파츠. 이 하트 모양이 없어서 이것만 사왔어요. 그리고 다음은 살롱드 엘린. 살롱드 엘린도 박람회에 참가하셨더라고요. 이런 체인들도 샵에 있는데 일단 좀 몇 개 쟁여놨고, 이렇게 작은 사이즈 보트 모양 파츠는, 줄란 파츠는 없거든요. 그래서 예뻐가지고 샀습니다. 엄청 작은 사이즈예요. 그리고 엘린 글리터도 이렇게 샀습니다. 로즈 골드 두 개 샀고요. 실버랑 블루. 이거 로즈 골드가 거기 계시는 직원분이 손톱에 하고 있으셨는데 색깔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로즈 골드는 진짜 제가 많이 쓸 것 같아서 두 개 달라 했어요. 엄청 반짝거리죠? 약간 메이유어 그 하이주얼 라인 rose gold glitter랑 좀 비슷하긴 한데 얘가 조금 더 핑크기가 돌아요. 얘는 완전 쨍한 실버.
대박. 엄청 반짝거리죠? 완전 풀 스톤용으로 딱일 것 같아서. 그리고 요 색. 이거는 반디 글리터랑은 좀 비슷하긴 한데 제, 제 최애 글리터 있잖아요. 그거랑 좀 비슷하긴 한데 예뻐서 샀어요. 다음은 리아브. 리아브에서 틴트젤 샀어요. 틴트젤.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정말 이쁘더라고요. 약간 안에 오로라? 글리터? 이런 진주 펄들이 들어있어서 너무 예뻤어요. 그래서 이런 틴트젤들은 저희가 없는 색깔이거든요. 약간 파스텔 톤이랑 특히 이런 블랙 컬러 이거는 좀 없어서 리아브 거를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리아브가 원래 립스틱 젤이라고도 유명하잖아요. 여기 뚜껑이 있어서. 근데 이 라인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좋았어요. 뚜껑이 귀찮은데. 이 다음은 키스젤. 팅클. 팅커. 팅커젤. 맞나? 음. 이렇게 컬러판, 차트판이 있고요. 열두 가지거든요. 여기 자석도 들어있어요. 열두 가지 컬러인데 저는 이 브라운 색깔이 너무 예뻐서 이거 아닌데? 이건가? 이 브라운 컬러가 너무 예뻐서 이것 때문에 구매를 했거든요. 저희 글리, 그 자석젤 라인이 엄청 좀 여리여리한 색깔밖에 없어서 살짝 조금 더 색감이 들어가 있는 그런 라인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샌딩, 블럭 샌딩. 박람회 갈 때마다 쟁여오는 것 같아요. 이건 뭐지? 왜 머리끈이 들어있지? 여기서 샌딩이랑 파일들을 샀어요. 연장할 때 쓰이는 파일, 파일이랑 일반 우드 파일. 이 제가 좋아하는 그 파일이라서 있길래 와장창 샀습니다.
네일바이오에서는 파우더, 네, 바비블루? 바비블루 파우더랑 무드 파우더, 그리고 이게 로지 파우 글리터? 로지 글리터라는데 그냥 뿌리는 글리터로 써도 되고 믹싱해서 써도 돼요. 그리고 여신, 이거 글리터는 제가 정말 많이 쓰거든요. 한 세 통 넘게 샀을 거예요. 항상 쟁여놓는 템이라서. 치유! 치유 네일, 이거 <laughs> 뭐지? 클리어 젤인데 삼 플러스 원인가? 삼 플러스 원이라고 꼭 사셔야 된다고 거기 직원분께서 엄청 영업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요거 글리터, 보라색 글리터가 너무 예뻐서 이걸 사려고 들어갔는데 이거를 꼭 사야 한다면서 마지막 수량이라면서 그럼 또 사야 되잖아요. 그리고 박람회에서 구매한 건 아닌데 저희 샵에 요거트 젤에 또 신상이 들어왔어요. 너무 예쁜 차트판, 그리고 약간 핑크색 계열의 반사 글리터라고 하거든요. 근데 얘가 진짜 엄청 예쁘더라고요. 약간 코랄 느낌인데 다 전체가 다 핑크 라인이라서 핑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요거트 네일 발레리나를 발색을 해볼게요. 여덟 가지 컬러 들어있고요. 일단 첫 번째 컬러부터 볼게요. 반사 글리터라서 그냥, 그냥 봤을 때랑 후레쉬를 켜고 봤을 때랑 아예 색깔이 달라, 다르게 느껴져서 이제 완전 가을이랑 겨울 그 딱 사이잖아요, 십일월 달이. 그래서 너무 겨울 느낌 나면 이제 십이월 달에 고객님들이 좀 할 게 없으니까 이번 달까지는 조금 더 가을 느낌으로 담았어요. 그래도 조금 조금씩 겨울 느낌 나는 포인트가 있어서 예쁘죠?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한 여자에게 두 번째 고백을 하는 날이거든요.
모두 전부 다 잊을 수가 없는데 어제 너만 생각해 어제.
그만 줄 알았어. 친구들이 말해줬던 이별의 공식 그대로라서 정할 거였어. 이대로 며칠만 버티면 또 너 같은 거 잊을 줄 알았어. 속삭이네 다시 남아있는 사랑할 사람도 없을 거라고. 여기저기 다시 내게 돌아올 거라고. 마지막일 수는 없다고. 거짓말처럼 차갑게 얼었던 나의 맘 네 앞에선 녹아내리었던 거니.